안녕하세요. 메이커솔리드입니다. 퓨전 삼백육십 러닝 스물여덟 번째 시간이고요. 자, 오늘은 insert 중에서 decal과 Attached Canvas 이 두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ecal인데요. 음, 이건 어, 모델의 표면에 스티커를 붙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프라모델을 해보신 분이라면 잘 아실 건데요. 그 프라모델처럼 데칼이 아예 제품으로 나와 있는 것도 있고요. 뭐 디자인에 자신이 있으시면 일러스트레이터 등으로 데칼 디자인을 직접 한 다음에 데칼 전용지에 인쇄를 해서 여러가지 상품에 커스텀으로 붙일 수도 있죠. 근데 실제로 데칼을 이쁘게 붙이는 것은 쉬운 작업은 아닙니다. 하지만 퓨전 삼백육십에서 디지털로 데칼을 붙이는 작업은 매우 쉬운데요. 자, 먼저 지난 시간 작업했던 어, 여기 드라이브 파일을 열어두시고요. 이 드라이브의 손잡이에 어, 오토데스크 로고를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미지가 필요한데요. 먼저 검색창에서 오토데스크 로고, 그 다음에 transparent 뭐 이런 식으로요. 어, 뭐 스티커처럼 붙일 거니까 아무래도 배경은 투명한 게 좋겠죠. 그래서 transparent나 아니면 피엔지 파일 뭐 이런 쪽으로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Transparent를 들어가서요, 이미지로 들어가서 이렇게 여러 가지가 뜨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좁은 곳에 붙일 거니까 뭐 길게 이런 이미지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다운 받으시고 다음 작업을 계속하겠습니다. 네, insert에서 decal을 누르고요. 명령창이 떴죠. 자, face를 먼저 선택을 해야 되고요. 원하는 face를 선택합니다. Face는 뭐 평면이든 곡면이든 아무 상관이 없고요. 다음에 이미지를 선택을 해야 되겠죠. 눌러서 아까 다운받은 오토데스크 로고를 클릭을 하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데칼이 가서 붙었습니다. 자, 여기서 명령을 다른 명령들을 좀 살펴보면요. 옵션들을 살펴보면 opacity는 이제 투명도를 조절하는 거고요. 지금은 백이니까 완전 불투명이죠. 이렇게 수치를 낮춰보면 점점 투명하게 바뀌어지고 있죠. 네. 뭐 대부분은 백으로 두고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밑에 부분은 음, 이 데칼의 어, 위치를 결정하는 것이고, 다음에 스케일은 이제 이 크기를 결정하는 거죠. 뭐 여기서 수치로 입력해도 되지만 그냥 이렇게 핸들로 잡고 움직여주는 게 직관적으로 예, 해주는 게 뭐 더 편하겠죠. 그리고 스케일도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 여기 핸들이 있죠. 위아래 이렇게 하는 거는 한쪽 방향으로 스케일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쪽 방향이겠죠. 그 다음에 두 개 사이에 이 부분은 같은 크기로 네, 스케일 하는 거고요.
어, 이렇게 이제 핸들을 잡고 움직이는 게 뭐 직관적이어서 편하긴 한데, 어, 만약에, 어, 여러 개의, 어, face에, 어, 똑같은 하나의 데칼을 계속해서 붙여야 된다면 그때는, 음, 이런 스케일 같은 경우에는 수치를 입력해서 정확하게, 어, 맞춰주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여기 플립은 이제 데칼이 뒤집혀졌을 때, 어, 이 플립을 써서 이렇게 방향을 맞춰주는 거고요. 지금은 플립을 써도 되지만 이렇게 백팔십 도 돌려주면, 네, 똑바로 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네, 크기를 적당히 맞춰주고, 어, 마지막에 명령에, 어, 체인 페이스라고 있는데요. 자, 요거는, 어, 체인 페이스를 활성화를 끄게 되면 여기 하나의 지정한 하나의 face 내에서만 데칼이 적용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움직여 보면, 네, 다른 face에는 적용이 안 되는데 체인 페이스를 누르게 되면, 네, 체크를 하게 되면 다른 face까지도 이렇게 데칼이 넘어갑니다. 네, 그래서, 음, 여러 face에 걸쳐서 데칼을 적용할 경우에는 요거를 반드시 켜주셔야 되겠죠. 네, 다 됐으면 오케이를 누르면, 네, 데칼 적용이 끝났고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곡면에도 깔끔하게 데칼이 붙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약간 좀 거칠게 보이는데요. 지금은 거칠게 보이지만 이 모델 모드에서는 좀 거칠게 보이지만, 네, 이, 이 렌더로 들어가서, 어, 이렇게 렌더링을 해보면 깔끔하게 이렇게 보이게 되고요. 네, 조금 키워서 다시 해볼까요? 이렇게 뭐 직접 뭐 해보시면 제일 정확하게 아실 수 있겠죠. 자, 근데, 어, 제이피지나 피엔지 같은 경우는 비트맵 이미지이기 때문에 너무 데칼을 insert 한 다음에 너무 확대하면 경계가 무너지니까 그거는 조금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여기 attached canvas를 해볼 건데요. 어, 이건 가장 대표적인 사용 방법이 어, 밑그림으로 두고, 음, 그 밑그림을 따낼 때 보통 사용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어, 배트맨 로고를 이용해서 어, 간단한 모델링을 해볼 건데요. 먼저 이미지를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배트맨 로고 이렇게 하고요. 어, 밑그림은 뭐 굳이 투명할 필요가 없어요. 배경이 투명한 이미지가 필요가 없으니까요. 그냥 이 상태에서 검색을 해도 되겠습니다. 이미지로 들어가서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마음에 드는 걸로 하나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운을 받으시고요.
자, insert로 들어가서 Attached Canvas를 누릅니다. Face를 먼저 선택해야 되죠. 그래서 뭐 origin에 있는 어, 평면을 하나를 선택하고요. Select Image로 들어가서 자, 제가 하나 받아 놓은 게 있는데요. 요거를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까 선택한 평면 위에 이미지가 삽입이 되었고요. 자, canvas opacity가 지금 디폴트로 오십으로 설정되어 있는데요. 어, 요거는 데칼과는 좀 다르죠. 데칼은 거의 백 퍼센트로 두고 뭐 대부분 사용하면 되는데 캔버스 이미지는 음, 반투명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 이유가 어, 작업을 하다 보면 이 이미지 뒤쪽에 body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이게 불투명하게 되면 뒤쪽에 있는 body가 보이질 않으니까 어, 그래서 약간 이렇게 한 오십 퍼센트 정도로 해서 약간 반투명하게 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어, 다음 Display Through라는 거는 어, 위에와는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어, 그 작업을 하다 보면 이 이미지 앞쪽에 예, body가 만들어질 수가 있겠죠. 그럴 때 어, body가 이미지를 가려버리게 되면 작업하기가 힘들어지는데요. 그럴 때 어, Display Through가 활성화되어 있으면 어, body를 투과해서 이미지를 볼 수가 있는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시스루 같은 그런 거죠. 이거는 뭐 대부분 켜두고 작업하시면 되고요. 어, Selectable은 어, 캔버스 이미지를 하나의 객체처럼 이렇게 마우스로 어, 선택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기능인데 대부분 뭐 경우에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꺼두시면 되고요. 어, 밑에는 아까 데칼에서 봤던 거랑 동일한 건데요. 어, 이미지의 위치를 조절하고 크기를 조절하는 건데요. 어, 여기서 뭐 이렇게 크기를 조절해도 되지만 이렇게 하면 그 잘 부정확하게 해서 어, 이런 방법은 잘 안 쓰고요. 어, 여기서 일단 오케이를 하고 다음에 어, 더 정확한 방법으로 크기를 맞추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걸 해볼 겁니다. Flip은 뭐 이미지를 이렇게 뒤집어진 이미지를 다시 바로 잡아줄 때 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일단 오케이를 누르고요. 자, 타임라인에 보면 이렇게 음, 이미지 피처가 생겼죠. 그리고 브라우저에도 보면요, 캔버스 항목이 생겼습니다. 확장을 하면요, 배트맨 로고가 들어와 있고요. 자, 얘를 마우스 우클릭하면 음, 세부 항목이 뜨는데 여기서 Edit Canvas가 있고 Calibrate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자, 이 Calibrate를 이용해서 음, 삽입한 이미지의 크기를 다시 조정할 수 있는데요. 자, 누르고 정면view로, 지금은 top view죠. 그 다음에 이미지를 조금 키워주고요. 자, 원하는 두 포인트를 찍어서 그 두 포인트 사이의 거리를 새로 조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지금 할 거는 요 안쪽에 있는 이미지를 이용해서 이제 이미지를 딸 거니까요. 제일 왼쪽 부분과 제일 오른쪽 부분 두 포인트를 이렇게 찍어주면 지금 현재는 이 두 포인트 간의 거리가 사십삼 밀리미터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얘를 뭐 오십 밀리미터 이렇게 바꿔볼까요? 그러면 오십이 되는 거고요. 뭐 새로 조정하고 싶으면 다시 찍어서 뭐 백 밀리미터로 바꾸셔도 되고 원하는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 이미지를 그대로 따게 되면 이쪽에서부터 이쪽까지 거리가 거의 오십으로 아주 정확하게 나오는 건 아니지만 그나마 가장 이렇게 근접한 네, 크기를 맞출 수가 있고요. 네, 이제 스케치로 이 배트맨 로고를 따보겠습니다. 아, 그 전에 여기 이제 지금 이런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어, 좌우가 같은 이미지여서 이렇게 한쪽만 이미지를 딴 다음에 미러 해버리면 되겠죠. 자, 그런 식으로 하려면 이 이미지가 어, 중앙에 배치가 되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작업하기 힘들어지고요. 그래서 이렇게 확대를 해서 지금은 이제 거의 중앙에 와 있는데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이 원본 이미지가 이 좌우가 여백이 똑같지가 않고 한쪽에 좀 이렇게 차이가 있는 경우라면 이미지를 불러 들었을 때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삐딱하게 이렇게 배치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어, 이 정확하게 이제 이 그린 다음에 이렇게 이미지를 미러시키기가 힘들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렇게 정중앙에 좀 배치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Edit로 들어가서요. 이렇게 하셔 약간 왼쪽으로 지금 보면 조금 틀어져 있죠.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아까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지금은 마이너스 한 영 점 구구 정도가 좀 많네요. 구십칠, 구십오 정도 하면은 네, 그러면 거의 딱 정중앙에 온 것 같습니다. 여기서 오케이를 눌러주고요. 네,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는, 해주시는 게 어, 미러 같은 게 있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작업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스케치를 할 건데 전부 다 곡선이죠. 처음부터 끝까지 그 spline을 써야 되는데요. 어, 그래서 오늘 어, spline을 그리는 간단한 팁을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일부러 이렇게 배트맨을 골라봤습니다. 자, 새 창을 열고요. 연습을 잠깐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Fit Point spline을 선택을 하고요. 평면을 선택을 하고요. 자, 두 가지만 알면 되는데요. 첫 번째는 이렇게 곡선의 정점에 이렇게 포인트가 위치를 한다는 겁니다. 뭐 당연한 얘기겠죠. 이렇게 움직여봐도 항상 정점 부분에 포인트가 위치를 하는 거고요. 자, 두 번째는 이 정점 부분의 포인트는 한 개나 지금처럼 이렇게 한 개를 찍거나 아니면 뭐 두 개 정도면 충분하다는 겁니다. 어, 자, 이런 곡선을 그리기 위해서 막 이렇게 여러 개의 포인트를 쓰게 되면 오히려 모양이 더 안 이쁘죠. 안 이쁘고 뭐 나중에 이거를 이쁘게 만든다고 이렇게 수정하는 게 훨씬 더 힘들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음, 이 spline으로 이쁜 곡선을 만들기 위해서는 정점에 한 개 또는 많아도 두 개의 포인트만 이용하면 되는 건데요. 자, 이렇게 하나의 어, 포인트만 이용한 경우에는 이렇게 spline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녹색의 바가 뜨죠. 요게 이제 이 탄젠트 핸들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 탄젠트 핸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기울기를 정점의 기울기랑 또는 이쪽의 기울기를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고요. 자, 정점 부위에 두 개의 포인트를 찍은 경우에는 물론 이때도 뭐 탄젠트 핸들을 이용해도 되지만 그것보다는 이렇게 정점 사이 포인트의 포인트 사이의 간격에 간격을 조절해서 이렇게 멀어지면 기울기가 완만해지고요. 가까워지면 기울기가 급해집니다. 네, 그거를 이용해서 어, 기울기를 조절하면 되고요. 어, 막 손으로 막 아무렇게나 그린 그런 곡선 같은 경우에는 뭐 이 방법으로 안 될 수도 있지만 보통 디자인에 사용하는 어, 곡선인 경우에는 뭐 거의 대부분은 이런 방법으로 다 그릴 수가 있습니다. 어, 다시 돌아가서요. 자, P-point spline을 선택하고요. 평면을 찍고요. 자, 중심 부분에서부터 먼저 시작을 할 겁니다. 여기 스냅이 꺼져 있네요. 어, 자, 여기서 스냅 중심에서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정점이 여기죠. 여기서 찍는데, 자, 지금 작업을 하려고 보니까 자꾸 이게 이 그리드에 스냅이 되어서 불편하거든요. 자, 이런 경우에는 컨트롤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를 눌러주면 스냅이 풀어집니다. 그래서 원하는 위치에 정확하게 찍을 수가 있고요. 다음에 어, 끝에 가서 다시 스냅이 만약에 다른 spline과 계속 연결해서 찍고 싶으면 그때는 컨트롤 키를 빼주면 되고요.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컨트롤 키를 눌러서 이 곡선의 정점에 찍고 두 번째 찍는데, 자, spline을 끝낼 때는 더블 클릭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spline이 끝이 났고 연속해서 다음 spline을 계속 이어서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컨트롤 키를 떼고 스냅이 돼야 되겠죠. 찍은 다음에 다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정점 부위를 찍고요. 끝에서 더블 클릭으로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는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요. 이쪽 기울기보다는 여기가 기울기가 조금 더 가파르죠. 그래서 이 부근에서 아마 정점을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 찍고 찍고 다음에 여기서 더블 클릭하고요. 다음에 자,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찍고 하나만 찍으면 됩니다. 찍고 여기서 더블 클릭하고요. 자, 지금 모양이 안 맞죠? 아, 나중에 수정하면 되니까 그냥 지나가면 됩니다. 자, 지금 여기는 하나만 제가 찍어 봤고요. 자, 여기는 두 개를 찍어 볼까요? 찍고요. 이 부분이 정점이니까 정점 부근에서 포인트를 두 개를 찍고 마지막에는 더블 클릭하고요. 자, 여기는 또 하나만 찍어 제가 찍어 보겠습니다. 한 개만 찍고요. 이렇게 더블 클릭해서 끝내고요. 자, 여기는 두 개를 찍어 보겠습니다. 정점이 이 부분이니까 하나, 두 개 찍고 이렇게 해서, 자, 이제 중심에 왔죠. 그러면 다시 컨트롤 키를 떼고요. 중간 부분에서 중심에 딱 맞도록 이렇게 하고요. 네, 끝을 내면 됩니다. 자, 이제 음, 전체는 그렸고요. 이제 세부적으로 어, 모양을 맞춰, 어, 잡아주면 되겠죠. 어, 그래서 이렇게 포인트를 잡고 두 개를 찍은 경우에는 포인트를 이렇게 움직여 가면서 네, 맞춰주시면 되는데, 한 포인트를 움직일 때 반대쪽 포인트에 연결된 spline이 같이 움직이니까 두 개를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됐고요. 자, 여기는 하나만 찍은 거기 때문에 요거를 포인트를 먼저 움직여 가면서 양쪽이 어, 비슷하게 이렇게 여백을 가지고 가질, 어, 가지도록 이렇게 위치를 잡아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탄젠트 핸들을 잡고요. 이렇게 벌려줘서 그리고 각도를 맞춰주고요. 이런 식으로 네, 됐습니다. 어, 비슷하게 됐죠? 네. 자, 여기는 거의 지금 맞는데요. 조금만 조절을 해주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네, 거의 됐고요. 자, 여기는 하나만 찍었죠. 그래서 탄젠트 핸들을 일단은 양쪽이 비슷하게 되도록 위치를 잡아주고요. 탄젠트 핸들을 살짝 벌려줘서 벌려주면서 각도를 맞춰줍니다. 네, 이런 식으로요. 네, 이것도 비슷하게 되었고요. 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네, spline을 어, 손쉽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배트맨 로고는 잠시 숨기고요. 자, 이제 미러를 해야 되니까 어, 중심 라인이 있어야 되겠죠. 단축키 L 눌러서 원점에서 시작한 라인을 이렇게 하나 그려주고요. 자, 스탑 스케치 하고요.
아, stop sketch 하기 전에 mirror를 해야 되는데 깜빡했네요. 스케치에서 mirror로 들어가서요. Object를 선택하고 더블 클릭으로 선택하면 됩니다. Mirror line은 아까 그려준 중간 선을 선택하면 되죠. 여기서 오케이를 하고요. 자, stop sketch를 해서 extrude를 해볼까요? 단축 E 눌러서 profile을 선택한 다음에 두께는 한 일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하면 배트맨 로고를 이용해서 이렇게 모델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죠? 네, 그리고 캔버스 이미지가 아까처럼 한 장이 아니고요. 여러 각도의 이미지가 있으면 더 복잡한 모델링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건 제가 예전에 만들어 본 건데요. 아이언맨이죠. 어, body를 끄고요. 자, 캔버스를 켜보면요. 이렇게 아이언맨의 어, 정면 이미지랑 그 다음에 측면 이미지 이렇게 두 장만 가지고 제가 만들어 본 건데요. 여기서 body를 켜보면 그 위에 그대로 이렇게 body가 올라가죠. 네. 어, 이런 식으로 뭐 최소 정면 그리고 측, 측면 이렇게 두 장만 있으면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하고요. 뭐 모자라는 부분은 약간의 상상력으로 채워 넣으면 됩니다. 자, 요런 거는 뭐 쓰리디 스케치와 여기 패치를 이용해서 만든 건데요. 뭐 지금 아직 기초 단계에서는 안 되고요. 나중에 어, 패치를 어, 배우게 되면 어, 그때 가서 한번 시간이 되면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오늘은 insert에서 decal과 attach, attached canvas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어, 그리고 spline을 그릴 때의 팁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spline 연습도 조금 해보시고요. 네, 지금까지 메이커 솔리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